지금 문자열 탐색 알고리즘을 순서도로 만들어 봤습니다. A부터 시작하죠. 처음에 A가 나왔을 때는 스타트 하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그 변수 값들은 전부 다 초기화 상태인데 i는 0이고요. 글자 인덱스죠. 문장 내에서 글자가 차지하는 위치 i는 0이고 그 다음에 idx start도 0인데 이거는 기호가 출현했을 때 그 기호가 어디서 출현했는지에 대한 인덱스 값이죠. 기호가 아직 뭐 출현 안 했고 처음 상태니까 당연히 idx start는 0이고요. sign mode는 사인이 만약에 출현을 해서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사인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이게 true가 되는 상태인데 처음이니까 당연히 false가 될 거고요. 자, 그래서 내려가 봅니다. 그래서 chr은 당연히 이제 a죠. 여기 i는 0이 됐으니까 string의 0번째는 a가 될 거고요. 다시 내려가서 sign mode. Sign mode는 초기 상태니까 false죠. 그러니까 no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sign tree를 체크합니다. Sign tree는 이 글자가 과연 그 어떤 기호의 시작 글자인지를 체크해 주는 거죠. 그 sign tree 점 체크는 기호의 시작 글자인지를 체크해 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당연히 A는 우리는 이제 function이라는 기호만 갖고 있어서 A로 시작하는 기호는 없죠. 그러니까 no가 되겠습니다. no가 되고 그다음에 token.push는 당연히 얘는 sign tree에 속하는 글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평범한 글자죠. 그러니까 일반 토큰이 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토큰에다가 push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뭐 연산 과정 끝났습니다. 그래서 i를 증가시켜 주고요. I를 증가시켰는데 만약에 글자가 있다. 이 얘기는 뭐냐면 i가 0에서 1로 갔죠. 그러면 a 다음에 a인데 그 a 글자가 존재하잖아요. 그 존재하면 yes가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no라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이게 지금 문자열의 끝인가를 체크하는 거예요. 만약에 i를 증가시켰는데 글자가 없다. 그 얘기는 글자가 끝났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알고리즘도 종료시켜야 되기 때문에 no가 되면 종료 체크를 타는 거고요. 지금은 yes니까 이렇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게 처음 나온 a고요. 자, 그렇게 해서 i는 이제 1이 됐겠죠. i는 1이 되고 하나 증가했으니까 1이 되고요. 당연한 얘기지만 뒤에 AAA에서 그 A 3개는 첫 번째 A 3개랑 동일하게 여기 token.push로 가서 토큰을 하나씩 늘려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토큰이라는 스택에 들어가 있는 요소들이 AAA 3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func의 F죠. 자, 그러면 CHR이 여기서 F가 되고요. Sign mode는 일단은 false입니다. 일단 F로 시작하는 기호를 우리가 가지고 있지만 여기 처음 들어왔을 때는 sign mode는 지금 false인 상황에서 들어오겠죠. 그래서 no니까 이쪽으로 가고요. 그 sign tree check를 해보니까 F로 시작하는 기호가 있죠. A일 때는 no였는데 지금 이제 yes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yes로 가면 sign mode는 이제 true로 변경을 시킵니다. 그 다음에 sign mode가 true가 됐으니까 당연히 idx start, 그러니까 사인이 어디서 시작되는지 그 인덱스는 당연히 i 위치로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sign collector에다가 지금 이 글자 F를 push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황이 정리가 됐죠. 이렇게 되면은 처음 시작하는, 그러니까 기호가 시작하는 첫 글자가 나왔을 때의 알고리즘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i를 증분시켜 주고요. 그 다음에 역시 다음 글자가 여전히 존재하니까 yes가 돼서 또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그 다음에 FU죠. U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글자는 U가 되고요. U 같은 경우에는 sign mode가 좀 true죠. 아까 sign mode를 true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yes 쪽으로 가게 됩니다. Yes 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sign string이라는 걸 만드는데 sign collector에 있는 글자 모두랑 그 다음에 지금 나와 있는 글자랑 합쳐서 sign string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Sign string은 아까 들어왔던 글자 F, 그 다음에 지금 들어온 글자 U랑 합쳐서 FU가 되겠죠. 그래서 FU가 sign string인데 이게 sign tree를 체크해서 FU로 시작하는 기호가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자, 우리는 function이라는 기호를 갖고 있기 때문에 FU로 시작하죠. 그래서 yes가 됩니다. 그래서 sign tree를 체크해서 만약에 yes가 되잖아요. 그러면 sign collector에다가 그 글자를 push를 해줍니다. 그래서 sign collector가 하나 증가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길을 따라서 증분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증분했더니 그 다음 글자가 여전히 존재하니까 yes에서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겠죠. 자, 이렇게 상태가 되고요. 자, 이런 과정을 FUNC까지 반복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에 이제 N이 왔을 때도 이 CHR은 N이 되고 sign mode는 yes고 sign string은 FUN이 되고 FUN은 N으로 시작하는 기호는 있고요. 당연히. 그래서 yes가 되고 그다음에 sign collector 이런 패턴을 계속 타게 되겠죠. 그 다음에 C도 마찬가지죠. FUNC, C 타고요. CHR은 C가 되고요. 그다음 sign mode yes니까 그다음 sign string은 FUNC가 되고요. 당연히 FUNC로 시작하는 기호는 있고요. Yes가 되고 그다음 sign collector에 계속 하나씩 추가를 하게 되고요. 간단하죠. 이렇게 됩니다. 근데 FUNC 다음에 이제 F가 나왔을 경우, 그러니까 FUNC F가 되는 때가 있겠죠. 그래서 CHR은 F가 되고요. 이 경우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FUNC에서 F까지 같이 나온 상태죠. 그래서 sign mode는 yes니까 이쪽으로 가서 sign string이 어떻게 되냐면 FUNC까지 모아놓고 지금 글자가 F죠. 그래서 FUNC F입니다. FUNC F가 sign string이 되고요. sign tree 점 체크를 해보니까 FUNC F라는 사인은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yes가 아니라 이번에는 no로 들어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current sign을 만드는 거죠. current sign은 sign collector에 있는 글자들을 문자열로 만든 게 current sign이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sign mode는 더 이제 false가 됩니다. 왜냐하면은 func F로 시작하는 우리는 기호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sign mode는 끝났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sign mode는 false로 만들어주고 current sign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판단을 합니다. sign tree.has, 그러니까 current sign, 이제까지 우리가 본 그 sign collector에 모아놓은 문자열이 과연 사인을 이루는가? 우리가 FUNC까지죠. 그죠? FUNC까지인데 FUNC라는 기호를 우리가 가지고 있나요? 아니죠. 그러니까 no로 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FUNC라는 기호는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no가 되고요. 그럼 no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토큰에다가 push를 해줍니다. 토큰에다가 push는 첫 글자 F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i는 idx start 더하기 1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func에서 처음 나온 f를 토큰에다가 push를 해주고 그 다음에 나온 u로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idx start 더하기 1을 그러니까 i에다가 배정을 해주는 거죠. 이 idx start는 바로 이럴 때 쓰려고 이제까지 남겨놓았던 겁니다. 그 다음에 sign collector는 비워둬요. 왜냐하면은 거기에 모아놓은 기호는 앞으로 기호가 될 가능성도 전혀 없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초기화를 해서 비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데 중요한 거는 아까 다른 경우에는 여기 i 플러스 1을 해서 그러니까 i를 증분해서 돌아갔잖아요. 근데 이 경우에는 i를 idx 더하기 1, 그러니까 뒤로 한참 돌아가서 증분한 게 아니고 뒤로 돌리는 작업을 한다는 겁니다. 기존에 시작했던 idx start보다 하나 더 증분해서 위로 보내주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로 돌아오면 이제 func f였는데 그 다음에 func u로 다시 글자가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u가 들어가죠. 그럼 u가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sign mode를 판단했더니 아까 sign mode는 당연히 false를 만들어 놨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no가 되고 sign tree 체크를 해보니까 역시 u로 시작하는 기호는 없으니까 no가 되고요. 또 똑같이 처음에 AAA를 판단했던 것과 똑같이 그죠, push 작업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게 기호를 이루지 않는 어떤 글자들이 지나가는 경로예요. 대부분의 글자들이 이쪽으로 지나가는 경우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UNC까지 가게 되고요. UNC까지 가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이제 F가 되겠죠. 이제 func가 아니고 실제로 우리 기호 function의 F가 여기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sign mode는 no고요. 사인 체크를 해보니까 이제 시작하죠. 그러니까 다시 아까 했던 것과 똑같이 sign mode는 true로 만들고 그다음에 idx start는 이번에 i로 바꿔주고요. 그다음에 sign collector에다가 f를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또 증분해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요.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또 u가 되겠죠. fun, 그러니까 function의 u가 되니까 이 u는 sign mode를 타면 이제 yes가 되고요. sign string은 fu가 되겠죠. 그 다음에 sign tree check는 fu를 시작하는 기호가 있죠. 있으니까 yes가 되고 그 다음에 sign collector에다가 push를 해서 또 증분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 과정은 fu까지 나왔죠. 그럼 sign collector에는 fun, func, tion까지 계속 sign collector가 진행하고 그 다음에 func, tion 다음에 이제 b가 나오죠. 그래서 fu function b까지가 나왔을 때 여기로 돌아오게 되거든요. 그럼 이 chr은 또 b가 되겠죠. 그럼 b에서 sign mode를 체크하면 당연히 yes고요. 그다음에 sign string은 function b가 될 거고요. 그다음에 function b로 시작하는 사인이 있냐? 없죠. 그래서 이제 yes가 아니라 이제 no로 다시 타게 되고 그럼 current sign은 function이 될 거고요. sign mode는 false죠. sign mode는 이제 false를 만들어 더 이상 sign mode는 아니다. 이렇게 false를 만들어 주고요. 그럼 sign tree를 체크를 해보죠. sign tree has, 그러니까 function이라는 기호를 우리가 가지고 있느냐 이렇게 체크를 해보니까 이번에는 no가 아니라 yes가 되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token.length, 토큰이 0보다 크냐, 그러니까 기존에 토큰에 어떤 단어들이 좀 있었느냐, 어떤 글자들이 있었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죠. 만약에 없었으면 뒤로 넘어가고요. 근데 있었다 그러면은 토큰에 있는 것들을 전부 다 tokens에다가 한번 push를 해줍니다. 토큰을 비워주고요. 자, 만약에 토큰이 원래 비어있다 그러면 다시 이리로 넘어오는 겁니다. tokens.push, 그러니까 tokens에다가 이제 sign tree에서 기호 판별을 했었죠. 그러니까 function이라는 토큰을 넣어주고요. 그다음에 sign collector를 비워주고요. 그다음에 중요한 건 여기서 이 모든 작업들이 끝났을 때 i를 증분해서 보내주는 게 아니고 지금 function b죠. 그러면은 function 작업까지가 다 끝났으니까 지금 현재 글자인 b를 이쪽을 통해서 다시 돌아가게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function b가 나와가 그 b 앞쪽에 있는 function에 대한 판단만 해준 거잖아요. 정작 그 b에 대한 판단은 하나도 하지 않은 거죠. 지금 function 처리를 하느라고 b에 대한 판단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function 처리가 끝나면 이번에는 이 지금 들어온 b, 그 b를 다시 한번 처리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넘겨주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만약에 이게 기호가 아니라고 판명됐을 때 기호 후보자였던 글자의 첫 번째 그 다음 순서로 넘기는 거 하나랑 그 다음에 기호로 판명이 됐을 때 지금 그 글자를 다시 한번 판단하는 거, 이 두 가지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넘어가서 이번에는 여기 역시 B가 되겠죠. 그래서 B가 되면 sign mode는 아까 false를 시켰죠. 그래서 no가 되고요. 그다음 sign tree는 B로 시작하는 기호가 있냐 없냐를 따져보니까 없죠. 그러니까 토큰에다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B가 세 번이 나오는데 B가 세 번이 나오죠. 그러면 세 번을 이렇게 토큰 push를 해줍니다. 그럼 토큰에다가는 B가 세 개가 쌓이고 그 다음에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나왔는데 만약에 B가 세 번이 끝났어요. 그러면 i를 증분하니까 글자가 존재를 합니까? 안 합니까? 당연히 안 하겠죠. 그러니까 no로 가고요. 자, 그럼 no가 되면 current sign이 있나요? current sign이라는 거는 sign collector에 모아놓은 거거든요. sign collector라는 스택에 모아놓은 건데 current sign은 지금 비어 있죠. 아까 function 다 빼가지고 current sign 초기화됐기 때문에 비어 있죠. 비어 있지만 current sign을 만들어서 그다음 sign tree를 체크해 봅니다. 빈열이니까 sign tree 체크를 해봐야 없죠. 그러니까 no가 되는 거고요. 근데 혹시나 있을 수도 있어요. 있을 때는 yes로 가는데 token.length, 그러니까 토큰에 뭔가가 있으면 토큰에다가 넣어주고요. 없으면 sign collector에 있던 current sign을 토큰에다 push해 주는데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왜냐면은 문자열이 function으로 끝났을 경우에는 맨 마지막 문자 다음에 그 다음 글자가 없을 때 들어오면 current sign 쪽에 function이 있겠죠. 이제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여기다가 절차를 마련해 둔 거고요. 만약에 sign tree에서 기호가 없다라고 판명이 되면 그냥 끝내는 태클을 타면 되고요. 만약에 sign tree를 했는데 이제까지 그 current sign에 남아있던 것들이 사인이다 그러면은 토큰이 있는지를 봐서 토큰이 있으면 그 토큰은 tokens에다가 넣어놓고요. 그 다음에 토큰을 비워두고, 근데 사실은 지금은 이제 토큰까지 비워둘 필요는 없어서 토큰 초기화는 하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끝날 작업이기 때문에 tokens에다가 current sign을 넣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기존의 토큰들이랑 아까 current sign이 같이 들어가게 되겠죠. 그 작업을 무사히 마친 다음에 이제 작업은 끝나게 되는 겁니다.